제가 성격이 내성적이고 말을 조리 있게 하지 못하는데요. 새로운 직장 상사가 업무 실력은 없는데 입담이 좋고 처세술이 좋아서 제가 한 성과를 다 가로채갑니다. 결국 승진이나 급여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칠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제 제가 볼 때는 일을 함에 있어서 내성적이다, 외향적이다 하는 것들은 사실은 크게 문제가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일을 할 때는 입으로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인 결과물로 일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내성적이든 외향적이든 뭐 어떻든 간에 내가 이번 달에 해야 될 일과 이번 달에 달성해야 될 목표, 그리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전략들을 문서로서 구체화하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월간 단위로, 주간 단위로, 일일 단위로 내가 해야 될 일과 그 다음에 결과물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늘 관련되는 사람들에게 피드백을 관련되는 사람에게 먼저 보내놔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 본인이 어떤 역할과 책임을 하고 있는지를 명확하게 팀 내에서 동료들과 팀장들이 알고 있다고 한다면 내가 한 일의 결과물에 대해서 뭐 팀장이라고 해서 그 사람이 보다 상위 조직인 본부에게 이야기를 해서 내가 이걸 갖다가 이 친구한테 이야기를 잘해서 내가 다 결과물 갖다 이루어냈다 이야기를 하더라도 실제로 팀원들이 수행하고 있는 월간 성과 기획서라든지 주간 성과 기획서를 보게 되면은 담당자가 해야 될 역할이 뭐고 책임지려고 하는 기준이 뭔지가 객관적인 증거로 남아있기 때문에 그걸로 가지고서 팀장이 가로챈다라고 하는 것은 제가 볼 때는 있을 수가 없는 이야기들이겠죠. 그래서 대개 일을 할 때도 항상 실무자들로서 일을 할 때 윗사람이 조금 교활하거나 이상한 사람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과거에도 많지는 않지만 간혹 아래 사람들이 수행한 일을 마치 자기가 직접 다 한 것처럼 꾸며가지고서 윗사람한테 자기의 성과인 것처럼 공적인 것처럼 이야기하는 경우들이 많죠. 그럴 경우일수록 여러분들이 수행해야 될 것은 월간 성과기획서나 주간 성과기획서나 일일 성과기획서를 구체적으로 해서 내가 기간별로 어떤 일을 했고 어떤 결과물을 책임지고 성과를 냈는지를 갖다가 기록으로 잘 남겨놓는 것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성과 위주의 직장인데 가시적인 성과가 나오지 않아서 매일이 너무 힘든데요. 도대체 이거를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해결 방법이 있을까요?
대개 이제 가시적인 성과를 내지 못하는 경우는 대개 이제 실무자들 같은 경우에는 가시적인 성과를 내지 못할 이유가 사실은 별로 없습니다. 예를 들면은 뭐 회사를 책임지고 있는 CEO 입장이라든지, 그 다음에 사업부를 책임지고 있는 본부장이나 임원들 같은 경우에는 외부의 환경을 영향을 받는 재무적인 성과를 갖다 책임져야 될 사람이니까 사실은 뭐 성과가 가시적인 성과가 나오지 않을 수도 있죠. 하지만 팀장이라든지 팀원들의 성과라고 하는 것은 이러한 재무적인 성과보다도 주로 업무의 성과입니다. 그래서 내가 업무 수행을 해서 기대하는 결과물을 갖다 이루어내는 원가 절감이라든지 품질에 대한 거라든지 혹은 납기에 대한 거라든지 혹은 어떠한 개선 활동이라든지 이러한 일들이기 때문에 주로 내부에서 통제 가능한 일들이 굉장히 많은 것이죠. 그래서 나름대로 일을 하지만 가시적인 성과를 내지 못하는 이러한 실무자들 같은 경우에는 일을 하기 전에 목표 수준이 명확하지 않을 때 가시적인 성과를 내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목표가 어느 정도 있다고 하더라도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전략이라든지 혹은 리스크 대응 방안을 갖다가 제대로 세우지 못하게 되면은 내가 원하는 결과물을 갖다 이루어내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내가 무엇을 언제까지 해야 되는데 열심히 나름대로 했지만 결과는 좋지 못하다라는 경우는 대개 목표에 대한 기준들이 명확하지 않는 경우들이 많고, 또 목표가 명확하다 하더라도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전략이나 리스크 매니지먼트 방안이 명확하지 않으면 원하는 결과물이 나오지 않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체계적으로 한번 따져보는 지혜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하루 중 절반 가까이 있는 직장인데 일을 하면서도 좀 즐거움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매일 반복되는 힘든 업무 속에서 잘 적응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선은 직장이라고 하는 것은 직장의 근본은 역할과 책임입니다. 그래서 이왕이면은 직장에서 즐겁게 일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해야 될 일을 통해서 책임져야 될 결과물을 내가 반복적으로 지속적으로 이루어낸다고 한다면 즐겁겠죠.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늘 인정받고 존중받고자 하는 것이 인간의 본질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다른 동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아, 저 사람은 참 자신의 역할과 책임을 잘 수행을 하더라. 그리고 그 역할과 책임을 수행하기 위해서 능력이 출중하고 역량도 탁월하더라 라고 다른 사람들이 인정을 하게 되면은 내가 조금 일이 힘들더라도 사람들은 동기부여가 충분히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업무를 수행함에 있어서 즐거움이라고 하는 것은 이러한 일을 통한 즐거움이지, 뭐 일을 팽개치고 이를테면 뭐 야유회를 간다든지 혹은 여행을 간다든지 이러한 것은 즐거움의 대상이 아닌 거죠. 그건 또 다른 문제이겠죠. 그래서 일을 함에 있어서 즐거움의 가장 기본은 뭐냐 하면은 역할과 책임을 제대로 수행해내느냐, 그리고 실행을 함에 있어서 얼마만큼 내가 주도적으로 성과를 내기 위한 실행 방법의 선택에 대한 권한을 가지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즐거움이나 혹은 동기부여의 핵심 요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직장 생활을 함에 있어서의 가장 기본적인 즐거움의 원천은 일을 통한 거니까 역할과 책임에 대한 것, 그리고 delegation을 통해서 어떠한 실행 방법에 대한 선택 권한을 내가 주도적으로 행사할 수 있고 자기 완결적으로 상황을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것, 이게 진정한 즐거움이 아닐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